네, 안녕하십니까. 도형심리상담사 자격과정을 맡게 된 이제 최종훈이라고 합니다. 이 도형심리 상담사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하고 어떤 부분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나중에 진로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방향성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저를 설명해 드린다면 저 같은 경우는 교육학 석사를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유엔우리 대표로 하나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라고 해서 청년들의 멘토의 역할로서 한 4년간 좀 진행을 했었고요. 그 안에서 많은 청년들을 만나고 그 외에 많은 일반인들을 만남으로써 도형심리가 더 많이 필요하구나, 더 많은 곳에서 사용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좀 알게 됐고 그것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또 주요 경력으로 봤을 때는 다양한 도형심리 상담사나 각 지역의 강사들 또는 코치들을 많이 뽑고 또 저도 함께 좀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또 다양한 초등학교부터 해서 모든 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대학, 이어서 더 대학교까지 모든 학교까지 저희가 이런 도형 심리를 가지고 수업함으로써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을 좀 이해함으로써 내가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좀 알려주기도 하였습니다. 정말 이 도형 심리가 필요한 이유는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요즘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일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도형 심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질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알아갈 수 있고 배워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도형 심리가 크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보고요. 그 외에 사람들이 많이 고민한 것들 중에 성향 성격 외에도 스펙 또는 어떤 해외 취업 대인관계 부분에서도 또 많은 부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대학생들은 성격과 스펙 대출이긴 하나 일반 직장인들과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회사 내에서의 대인관계, 회사 내에서의 의사소통, 그리고 나와 또 직장 내에 있는 동료들과의 성격, 많이 부딪히는 부분 등등 여러 가지 많기 때문에 이 특히나 성향 성격과 이 대인관계 부분에 있어서 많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도형을 배움으로써 많은 사람들과 나를 이해하고 서로 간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하는 목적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 심리 자체는 타인을 먼저 보기 전에 먼저 나를 바라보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나를 관찰을 하고 그래서 나를 이해함으로써 내가 어떻게 바뀌고 어떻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에 약간 변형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찾아볼 수 있겠고요. 그게 잘 된다면, 나를 이해를 한다면 그 또한 타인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타인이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여력이 생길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한 대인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조금 더 나를 이해하는 만큼 다른 사람도 다른 성향을 갖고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으므로 틀림이 아닌 다름을 인정함으로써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마음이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다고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한 인성개발, 제일 중요한 우리들이 갖춰야 될 인성, 그런 인성에 대한 개발을 할 수 있고요. 또한 인간관계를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도형심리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해보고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목표를 본다면 이 도형심리 검사를 통해서 도형에서 주는 주요 내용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와 자신의 기질을 발견을 해서 그것을 통해서 좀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을 하나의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타인, 그래서 우리 합쳐서 우리에 대해서 좀 이해할 수 있고 서로 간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도형 심리를 배우게 된다면 이 도형 심리를 가지고 많은 곳에서 활용할 수 있겠는데요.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개인적이나 어떤 그룹적인 상담이나 코칭도 할 수 있겠지만 그 외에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먼저 개인 그룹의 코칭이나 상담을 좀 보게 된다면 제일 기본적으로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 또는 대학생까지는 거의 대부분 진로, 물론 대학생 이후에 일반인들도 제2의 직업, 제3의 직업 등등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도형심리를 함으로써 좀 더 진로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성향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좀 더 맞는 직업에 대해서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창업이나 또는 직업이나 어떤 라이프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도형심리를 통해서 나의 기질을 알게 되고 나의 성향을 알게 됨으로써 타인을 이해하고 타인을 또 발견하고 같이 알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서로 대인관계 부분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나의 성향을 알게 된다면 상대방과의 대인관계, 또 상대방에게 내가 이야기할 때 어떠한 방식으로 이야기하고 상대방과 나와 어떠한 의사소통을 하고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개선해 나갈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나의 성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곳에서 나의 리더십이 어떻게 발휘를 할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도 쉽게 배워나가고 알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마찬가지 이제 고등학생까지는 보통 학습 코칭을 많이 하는데요. 이 학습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도형 심리를 통해서 나의 기질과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근본적인 원인과 이것들을 해결함으로써 좀 더 잘 맞는 어떤 학습 관계를 맞아갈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습할 때도 나의 성향을 알게 되면 제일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자기주도 학습, 또한 창의력 학습 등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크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인 상담이나 코칭에서도 제일 많이 쓰이는데요. 아무래도 상담과 코칭에서 보면 개인적인 상담도 있을 수도 있고 부부 상담, 아니면 연인 상담, 부모와 자식 간의 상담, 아니면 직장 내 상담 등등 다양한 뭐 어떤 성상담 아니면 어떤 자살에 관련된 거에 있어서 이런 중독적인 어떤 부분에서 내가 이겨낼 수 있는 부분 등 다양한 부분의 상담과 코칭도 이 도형 심리를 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도형 심리를 배우면서 나도 발견하지만 더욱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고 더 크게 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다 함께 건강할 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마련해 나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개인적인 부분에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 또는 가정 아니면 사회 아니면 직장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많이 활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도형심리는 강의를 크게 본다면 총 25강의로 되어 있고요. 시험은 30문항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30문항은 100% 다 객관식으로 사지선 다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도형심리에 대해서 목차를 잠깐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 1강의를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먼저 차수를 보게 되면 처음 이 오리엔테이션, 즉 이 시간인데 기본적인 학습과 목표와 이제 분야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 시간부터 총 25강의까지 기본적인 상담과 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도형심리 상담이다 보니까 상담 또는 심리 그런 부분의 기본적인 내용이 앞선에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상담의 기초에서는 상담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상담의 정의, 그리고 상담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상담에 있어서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상담사와 내담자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상담과 또 다른 기타 상담 치료 아니면 코칭 등등의 어떠한 내용이 조금씩 다른지 그러한 부분들 좀 배우고요. 그 다음에 상담의 기본 원리에서 좀 더 많이 배우고, 심리검사가 무엇이 있는지와 심리검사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좀 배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강의 시간에는 라포 형성을 합니다. 그 라포라면 우리 기본적인 상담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아무래도 저희가 도형심리를 받거나 도형심리 검사를 통해서 할 때도 이 내담자와 만난 사람들과 저와의 어떤 공감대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부분이 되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포 형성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부분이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그것을 좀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하강에서는 이 심리 쪽은 뇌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 뇌에서는 어떠한 기조와 어떠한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떠한 기능들을 하고 있는지 좀 짧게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강의 시간에는 기억과 학습으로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뇌에서의 저희가 어떠한 진행에 있어서 어떤 과정에 있어서 이것을 어떻게 배우고 어떻게 기억을 하고 기억하는 내용이 단기 기억 또는 장기 기억 등등 어떠한 부분들이 있는지, 그리고 학습도 어떻게 배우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배우는 시간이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6강의부터 도형 심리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2강의부터 5강의까지는 그냥 기본적인 상담과 심리 쪽의 내용이라면 6강부터 25강까지는 도형 심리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6강의 같은 경우는 도형 심리 상담사, 즉 도형 심리의 정의, 그리고 도형 심리의 역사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기본적인 도형 심리 검사를 할 것입니다. 지금 도형심리 검사라고 하니까 검사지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지만 이 시간에 도형심리 검사는 정말 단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검사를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렸던 이 도형을 가지고 7강의부터 25강의까지 한번 비춰보면서 맞추어 보면서 분석을 해나가면은 조금 더 이 수업을 듣는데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후에 7강의부터는 7, 8강의는 이 도형심리가 어떻게 생성이 됐고 어떠한 역사를 갖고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좀 더 배우는 시간으로서 도형심리가 어떤 학문적 배경을 갖고 있고 어떤 심리학적으로 어떠한 학문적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인물에 대해서 어떠한 인물을 통해서 이 도형이 왔는지, 그리고 어떠한 정신분석에서의 도형 성격과 이 발달에 대한 성격, 심리 등등 이 도형 심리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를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9강의 시간에는 기본적으로 도형 심리는 나의 정의 성향, 나의 성격이기 때문에 이 성격의 정의, 그러니까 성격이란 정말 무엇인지, 그 성격은 어떤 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10강의부터 13강의까지는 실제 도형별 주 도형의 특징 및 장단점을 좀 배우는 시간으로 각각의 도형이 어떠한 기질이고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고 어떠한 사람인지 등등이 좀 배우면서 이들의 각각의 장점과 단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주 도형, 그 도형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14강의 같은 경우는 도형과 대인관계 및 의사소통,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사회생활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대인관계와 의사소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태어나서 제가 죽을 때까지 이 부분은 사람들과 항상 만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대인관계와 의사소통이 각 앞에 배웠던 이 도형들이 어떻게 매칭이 되고 어떻게 대인관계를 하고 있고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고 있는지 등등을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5강의부터 16강의까지는 기본적으로 도형이 가지고 있는 모형들이 있습니다. 그 모형들마다 각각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 특징들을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으로 제가 그렸던 도형들의 주 도형이 어떤 모양을 갖고 있고 이것들이 어떠한 특징들을 갖고 있어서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등등을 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총 12가지의 도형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15강의 시간에는 크게 6가지, 이게 제일 기본적인 도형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 다음 16강에서는 나머지 도형을 배우는데요. 그 도형은 이제 이상심리학이라고 해서 거기에 연관성이 있는 도형으로 실질적으로 저희가 뭐 우울증이나 여러 가지 나타났을 때 보여지는 도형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17강의, 18강의 같은 경우는 이제 복합기질, 또 복합도형이라 얘기를 하는데요. 이 도형이 모든 우리 사람들의 혈액형도 그렇지만 하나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섞여서 만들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 다른 성격 검사를 보게 된다면 마찬가지지만 모든 성향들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섞여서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마찬가지로 이 도형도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냐, 세모냐, 네모냐, S들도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으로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약간 복합 기질이 무엇이고 복합도형이 무엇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강의부터 20강의까지 21강의 등등을 보게 된다면 도형심리의 기본 분석이라고 해서 이제 도형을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좀 보는 게 있고요. 실제 이 도형 검사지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형심리의 검사 분석 순서까지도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기타 22, 23, 24, 25 강의를 봤을 때 전체적인 도형의 기본적인 기타 의미 그리고 주요 분석 방법들을 좀 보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중에 이 도형들 중에 이 두 가지의 단계가 아무래도 마지막 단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 도형은 그렸을 때 주 도형에 대해서 성격은 파악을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내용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도형을 그렸을 때 이 도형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분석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 도형을 그렸을 때 이 각각의 도형들이 어떠한 모양을 갖고 있고 이 도형들이 가지고 있는 증상들 아니면 어떤 형태인지 그런 부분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2강의, 23강의 같은 경우는 편집증 등등 약간 조인트 포인트, 우울증, 조울증, 자폐 등등 다양한 부분을 좀 배울 수가 있을 것이고요. 24강의와 25강의는 실질적으로 도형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이 쓰이는 부분에 대해서 주요 기법들을 좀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떤 위치로 분석을 하는 방법, 그래서 상중하냐, 좌우냐, 아니면 이제 매슬로의 욕구 단계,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 매슬로의 욕구 단계를 가지고 어떻게 도형을 분석하는지, 또한 조엘이의 창, 아마 조엘이의 창을 조하리의 창으로도 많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조엘이의 창도 많은 도형이 분석하는 데서 쓰이는데요. 이 부분도 어떻게 쓰이는지 좀 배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9가지 영역과 9가지 시제, 즉 도형을 크게 9가지 등분을 나눠서 이 각각의 영역 또는 각각의 시제를 가지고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 부분을 좀 많이 배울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분석지 작성으로 좀 배우는데요. 이 분석지 작성은 이 도형을 다 배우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제 활용을 할 때 그냥 말로써 상담을 할 때 말로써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인 내용을 정리하는 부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할 때 작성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말로는 하는 거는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지만 그 말로 하는 거를 서술형으로 쓴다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기본 양식을 하나를 보여줌으로써 그 양식지에서 도형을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도형의 모양과 기본적으로 받아야 될 내용들, 그리고 도형이 아까 1차부터 여러 가지 다양한 도형이 있는데 그 도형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1차 도형이 무엇이고 그 다음 도형이 무엇이고 등등해서 이제 어떠한 도형이 모양이 나오고 거기서 나타나는 문제점이 무엇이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부분을 작성함으로써 내가 좀 더 이해를 하고 그것을 받으러 온 사람한테 쉽게 더 정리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말을 해줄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순간 시간 시간마다 어떤 건 중요하고 어떤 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없겠고요. 다 중요한 부분이 있고 뒤로 가면 갈수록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정말 도형 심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이것을 정말 배우고자 한다면 끝까지 이 뒷시간까지 25강의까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다음으로 다음에 이 2강의 때 좀 만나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